야, 친구! 어젯밤 아이사 대중탕에 갔었다며? 이번에 모두를 불러다 아이사 대중탕에서 축하연을 열 생각인데 어때? 너도 가자!
네, 어젯밤에도 한번 갔다 왔는데.
에이, 그치만 어제 못 간 사람도 있잖아. 시노부라든가 고로 형씨, 아야토 형씨도.
쉽게 말해, 형님도 얘기를 듣고서 가고 싶어졌단 거야.
에이, 아무튼 다 둘러보면 와서 얘기해줘. 다 같이 가서 온천을 즐기는 거야. <laughs> 여기가 제일 뜨거운 곳인가 본데. 오늘 누가 온천에서 제일 오래 버티는지 한번 겨뤄보자구.
<laughs> 이토 씨가 그렇게 말하시는데 거절할 수야 없죠.
정말이지. 이게 무슨 사우나도 아니고.
온천 좋아. 온천에서 잠들면 안 돼.
으아, 다리 무거워졌어. 머리도 좀 어지럽고.
<laughs> 고로 형씨, 벌써부터 그러면 안 되지.
거기! 욕장에서 소란 피우지 마!
<laughs> 이토 씨는 언제나 기운이 넘치시네.
오빠, 대국 중에 한눈 팔면 안 되지. 후! 경기가 가장 치열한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여행자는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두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저라면 차근차근 접근해서 우세를 다질 거예요.
적극적인 공세로 승부수를 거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오, 이런 묘수라니. 이번 판은 제가 졌네요. 그럼 아까 뽑은 순서대로 다음 차례는 아야카, 재밌게 놀렴.
잘 부탁드려요.
유메 미즈키 씨, 미카와 축제 이거 물건이네요. 요 며칠 가게에 온 손님이 평소의 3배에 달합니다. 이번 달 영업 매출이 이 정도는 될 거예요.
훌륭하네요. 이번 달에는 야외 출판사를 넘어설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무슨 일이길래 그렇게 좋아해? 나는 안 부르고?
아, <laughs> 별거 아니야.
아, 그러고 보니까 좋은 소식을 알려준다는 걸 깜빡했네. 미카 축제의 수익 중 30%는 야외 출판사가 가져갈 거거든. 이번 달에 아마 매출 신기록을 세울 것 같아. 얼른 나 축하해줘.
뭐?
그럼 야외 출판사를 향한 유메 미즈키 씨의 333회 매출 도전에서 준우승을 차지하신 걸 축하하기로 하죠.
<laughs>
오늘 밤엔 모두가 좋은 꿈을 꾸기를.